쑥쑥 체조 줄 없는 줄넘기. 친구들, 줄 없는 줄넘기 한번 배워볼게. 허리에다가 주먹을 쥔 상태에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이번엔 X자로 넘는 줄넘기를 한번 배워볼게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이번에는 두 번 넘는 줄넘기 한번 배워볼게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잘하고 있어! 열! 친구들 잘했어요. 안녕!
웅진 스마트올.